월드맨과 함께하는 직업체험. 오늘의 월드카는
사파리차.
사파리차의 역할. 동물들을 이동시켜주고 사람들이 동물들을 가까운 곳에서 안전하게 지켜볼 수 있도록 도와주지. 월드맨과 함께하는 직업체험.
사파리차.
오늘은 동물원 놀이 사파리에 왔지요. 어? 근데 이 차들은 어떤 일들을 하는 거지?
짠! 월드맨 등장!
어? 월드맨이다.
그럼 지금부터 나랑 같이 사파리차의 역할에 대해 알아보지 않을래?
네, 좋아요.
좋아! 그럼 먼저 동물원 사육사에 대해서 알아야 돼. 이 사파리차는 사육사들이 운전하는 차거든. 자, 그럼 사육사로 한번 변신해볼까? 부릉부릉부릉부릉부릉! 파워키 스타트! 사육사로 변신!
여긴 동물원 사파리가 아닌데?
이곳은 동물들이 사파리에 가기 전에 지내는 동물사야. 이곳에서 잠도 자고 먹이도 먹고 건강까지 수시로 체크하는 곳이지.
사육사가 하는 일. 동물사에서 동물을 돌봐요.
자, 가자. 자, 일단 동물들의 보금자리를 청소하는 일부터. 이렇게 먹다 남은 음식이랑 배설물 같이 더러운 것들을 깨끗하게 치워줘야 돼. 청소는 동물들의 건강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일이거든. 이렇게 재미없는 일도 훌륭하게 해내야 멋진 사육사가 될 수 있어. 자, 그럼 청소를 한번 시작해볼까? 청소 시작! 저, 저, 저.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여기다. 하, 잘한다.
헉! 호랑이!
자, 그럼 다음 미션은 호랑이한테 먹이 주기야.
너무 무서워요.
맹수는 위험한 존재라서 먹이 줄 때도 항상 조심해야 돼. 자, 그럼 이제 호랑이한테 먹이를 한번 줘볼까? 롤롤롤롤롤. 여기 아주 맛있는 고기가 있는데 이걸 이렇게 줄까? 이렇게 줄까? 왜? 아, 여기 더 맛있는 모기가 있다. 쭈쭈쭈쭈쭈. 호잇. 자, 먹이 한번 줘볼래? 어, 와, <laughs> 되게 잘 먹는다. 그치? 자, 그럼 호랑이한테 먹이를 줬으니까 우리도 이제 사파리로 나가볼까? 지금부터 동물들이 동물사에서 사파리로 이동할 거야. 붕! 호랑아, 오른쪽으로!
어이, 어이, 호랑아, 이쪽, 이쪽으로 와야지.
사육사가 하는 일, 사파리 픽업 트럭으로 동물들을 안전하게 이동시켜줘요.
붕!
사자야, 이쪽으로요.
사자야, 왼쪽으로!
사자야, 그쪽이 아니라 호랑이 쪽으로 가야지.
안 돼. 맹수들끼리 서로 만나면 크게 싸울 수가 있어. 그래서 일부러 서로 다른 위치에 있도록 한 거야. 음.
와, 픽업트럭이랑 트랩이 합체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사파리 투어를 시작해볼까?
사육사가 하는 일, 사파리 트램으로 사파리 투어를 해요.
우와, 너무 재밌어.
동물들이 엄청 많지?
초식동물 지역에 비상상황 발생.
아저씨, 누가 다쳤어요?
우리가 바로 가봐야겠다. 초식동물 지역으로 출동! 우!
아저씨, 저 얼룩말 앞발이 이상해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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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자, 얼룩아 착하지? 우리 같이 치료받으러 가볼까?
무서운가 봐요.
오, 자, 얼룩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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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착하지? 우린 너를 해치지 않아. 오, 오, 어, 앞발 들면 안 되지. 위험해. 어쩔 수 없지. 블로우건을 써야겠어.
얼룩이가 쓰러졌어요.
괜찮아. 잠깐 마취시킨 거야. 우리 얼룩이가 깨기 전에 얼른 병원으로 이동시키자. 음, 동물병원에 도착했다. 얼른 얼룩이를 옮기자. 수의사 선생님이 얼룩이를 아프지 않게 치료해 주실 거야.
사육사가 하는 일, 사파리 트럭으로 아픈 동물들을 이동시켜줘요. 월드맨 새로운 미션입니다. 월드카 마을의 여행 자동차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보세요. 첫 자동차는 유치원 차입니다.
어? 아, 여행 자동차들 중에서 이 유치원 차가 있는 거구나. 자, 월드맨 다음 이야기에서는 유치원 차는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 알려줄게. 안녕!